동도 트지 않은 이른 새벽. 수많은 사람들이 도로에 나왔다? 아니 이게 뭔 일이래. 뭔가 팔고 있는 것 같은데.
쉬, 여러분, 지금 아직까지 많은 분들이 자고 있을 시간이거든요. 지금 새벽 다섯 시인데 이렇게 이른 시간에 이곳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새벽 시장이 열리거든요. 궁금하시죠? 따라오세요.
이렇게 길 위에 좌판을 늘어놓고 상인들이 시장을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 이거 뭐예요?
요 취나물.
취나물. 아, 음. 야.
아침 공원 새벽 시장 아침에 아침에 출근해가 여는 거는 자기 자유.
네.
평일날은 여덟 시 반까지 철수.
음.
그 다음에 일요일은 열 시까지.
이미 대구 시민들에게는 소문이 자자한 이곳. 이천 년 정도부터 몇몇 상인들이 달성공원의 아침 운동은 어르신들에게 물건을 팔게 된 것이 그 시작이었다고 하죠. 하나 둘 판매 상인이 늘면서 이렇게 규모가 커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고소하고 뜨끈한 콩국 한 그릇 후루루루루룩.
와, 엄청 고소하다. 이렇게 새벽 시장에 나오면은 아침, 아침으로 이 콩국 진짜 딱이네요.
새벽에 와서 운동도 하고 장도 봐가 뿌리면은 낮에 별도로 시장 안 가도 되지.
어, 그렇죠.
굉장히 편리하잖아요. 그래서 손님들이 많이 좋아합니다.
아, 그렇죠.
이른 아침 핫둘 하나둘 운동하러 나오신 어르신들이 향하셨다는 그 공원. 사실 오랜 역사가 담긴 명소랍니다. 어떤 곳인지 알아볼까요?
달성공원인데 원래는 여기가 달성토성이라 해야 맞습니다. 달성토성이란 우리나라 토성의 흔적으로 가장 오래된 성이 바로 달성토성입니다.
현재는 성곽만 남아있지만 우리나라 토성 중 원형이 가장 잘 보존된 지역으로 손꼽힌다는 달성토성. 지금은 대구 시민들의 힐링 명소로 자리매김하고 있는데요. 공원 입장료도 무료, 동물원 관람료도 무료.
호랑이라든지 코끼리라든지 사슴, 물개 다양한 동물들이 있습니다. 자연 체험관으로도 많이 이용되는 곳이죠.
천팔백 년의 역사가 담긴 곳이 새로운 문화공간으로
와, 선생님, 공원에 이렇게 멋진 단청이 있네요.
그렇죠.
탁 트인 전경을 바라보며 가슴 속까지 시원해졌습니다.